아멘. 예, 오늘 예레미야서 10장 말씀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10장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한 절 한 절씩 좀 보시고, 그리고 이제 중점된 메시지가 무엇이며 오늘 우리가 함께 받아야 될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에서 먼저 보시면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또 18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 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이제 심판이 임할 것인데, 그것은 18절에서 보시면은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 던질 것인데, 그들을 왜 그들을 이제 내던지게 되느냐, 징계를 주시느냐 하는 것이냐면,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괴롭게 하여서 깨닫게 한다라는 것은 이제 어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지금 깨달음의 시간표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너무나 평안하거나 또 너무 안락하고 어떤 이런 상황 속에서는 깨달을 수 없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가난하고 또 오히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삶의 어떤 철학적인 사고와 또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내 인생에 대한 고찰이 되어지기도 하고, 이제 어떤 이런 측면에서 뭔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던짐을 통하여서 뭔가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들에게 심판과 어려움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의 삶을 좀 돌아봤을 때 어떤 뭔가 가정의 경제가 풍족하고 또 이렇게 뭔가 안락하고 이제 이럴 때보다도 오히려 가정의 어떤 문제가 좀 많이 있고, 그리고 좀 가난하고 좀 물질적으로 어려웠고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었을 때 그때 어떤 깨달음의 정도와 깊이가 조금 달랐다는 것을 좀 많이 깨닫게 됩니다. 제가 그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는, 제 인생을 돌아봤을 땐 가장 어린 나이에 기억나는 것은 이제 5살 때였어요. 5살 때. 5살 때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 어떤 기억이냐면 화목한 기억이면 너무 좋은데, 화목한 기억도 있지만 <laughs> 예, 너무 좋은데 이제 어머니와 아버지가 파이트하는 그런 모습 이제 <laughs> 예. 근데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온 집안에 집기가 날아다니고 깨지는 소리가 들리고 이제 이런 5살 때의 어떤 그런 기억들.
그때부터 이제 기억이 이제 7살 때 또 저기 원곡동으로 이사 가가지고 거기에서 거실 바닥에 이제 피가 흥건했던 어떤 이런 그 모습들도 이제 기억이 나게 되고, 이제 그런 어떤 과정을 겪으면서 저의 인생에서는 어떤 평안하고 안락함보다도 가장 이렇게 어렵고 힘들었을 때 그 어린 나이에도 인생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 집은 왜 이럴까부터 시작해서, 아, 인생은 마냥 즐거운 게 아니구나라는 거. 그리고 친구들은 학교 가면 다 즐거워 보이는데 저는 이제 학교 갔을 때 이제 만약에 전날 어머니 아버지가 싸웠으면은 학교 가서는 그 싸운 티를 내면 안 되잖아요. 뭔가 행복해야 되는 거. 나도 너희랑 똑같이 웃어야 돼, 행복해야 돼. 이제 이런 어떤 마음으로 이제 뭔가 인생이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그 시간 속에서 오히려 어려울 때에 인생에 대해서 철학적인 생각과 어떤 깨달음의 정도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그들을. 예. 이 속에서는 이 하나님의 의중이 무엇이냐면 괴로움을 주고 싶지 않지만 그런데 이들이 나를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너무 하나님을 모르고 방자하고 죄를 지으며 살아가니까 그럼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평안과 안락보다도 평안과 안락을 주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나를 깨닫게 하려면 뭔가 삶의 어려움을 좀 줘야겠다 이제 이러면서 조금의 어려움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부여하시면서 이전에 누렸던 평화와 안락 그리고 축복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게 되는 것이는구나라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려고 어려움을 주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어떤 절대적인 주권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 이런 어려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9절부터 또 보시면은 이제 예레미야는 알잖아요. 이 유다 백성들이 망하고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가 자신의 애가를 부르는 겁니다. 슬픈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19절에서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예, 예레미야도 똑같이 유다 백성이기 때문에 예레미야도 똑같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하는 와중에 예레미야는 백성들과 조금 다른 모습이 무엇이냐면 이제 그러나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백성들과 예레미야가 다른 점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심판과 고난이 임해도 내가 지금 참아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깨닫게 하려고 주시는 그 어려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고난에 대해서 막 불신앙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막 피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참아야 된다라는 것을 예레미야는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말하는 거를 참으로 이게 고난인데 이제 이것을 내가 참아야 된다. 이게 예레미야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내 장막이 무너지고 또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이렇게 이 정도로 이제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21절에 보시면은 중요한 오늘 말씀에 저는 이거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 이제 임할 텐데 중요한 것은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을 찾아서 이 양떼를 흩어지지 않도록 돌보고 이들이 또 떠나지 않도록 이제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목자들의 역할이 있었는데 이 목자들이 어리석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어리석어서 여호와를 찾지 아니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자면 이 백성들이 고통을 받는 거예요. 목자가 어리석으니까 백성이 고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형통하지 못하고 모든 양떼가 다 흩어지게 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22절에서 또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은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북방에서부터 이제 바벨론의 그 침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유다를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심판이 임할 거다. 그래서 23절, 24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걸어가지만 이 걸어가는 이 과정 가운데서 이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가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속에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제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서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제가 믿습니다. 우리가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분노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너그러이 징계를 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징계를 하시지만 우리에게 긍휼한 마음으로 징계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게 무엇일까요? 저는 이제 이 묵상이 부모의 마음으로 징계를 해달라는 겁니다. 부모의 마음.
그저 진짜 분노가 일어나서 저를 없애버리겠다, 내가 이제 이런 마음으로 하는 진노가 아니라 부모와 자녀의 어떤 이런 관계처럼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모님이 징계를 하듯이 어떤 이런 너그러움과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징계를 해주시옵소서. 그래야 내가 살겠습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야 이제 보시면 진노로 징계를 하시면은 내가 없어질까 두렵습니다. 근데 너그러이 징계를 하시면은 그래도 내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부모님이 자녀를 징계해 주실 때 사랑으로 징계를 하면은 그 와중에서도 자녀들이 사랑을 깨닫거든요. 아, 부모님이 나를 잘 되게 하시려고 이렇게 징계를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벌을 주시는구나. 이제 그 와중에 그러나 완악한 자녀도 있지만, 근데 대부분은 그런 사랑을 느끼고 아, 내가 똑바로 살아야겠다라는 어떤 깨달음이 오잖아요. 이제 그런 징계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징계를 해주세요. 간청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러자 이제 25절에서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그런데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 이방 민족, 바벨론, 그리고 또 주변의 어떤 이런 강대국들, 유다를 괴롭히는 어떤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가 긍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로 저들을 쳐주세요. 예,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는 살리고 자녀가 아닌 이방 민족들, 하나님을 모르고 대적하는 이들은 하나님의 분노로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끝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이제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 생각할 때 17절 18절에서 첫 번째 어떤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시는 것은 인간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 징계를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18절에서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말씀하셨듯이 어떤 영적인 진리를 또 하나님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잠깐의 괴로움과 징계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저의 인생에서 어렸을 적에 어떤 가정의 어려움과 어떤 이런 진노, 하나님을 모르고서 그렇게 살아갔을 때 불신자 가정에서 겪었던 이런 어려움들, 이 어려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교회 나왔을 때, 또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어려움의 해석이 돼서 아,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게 될 수 있는 것처럼 이제 뭔가 우리에게 어려움이 이렇게 있는 것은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 내가 그때 하나님을 몰라서 이런 어려움이 나에게 왔구나 라는 어떤 깨달음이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징계를 하나님이 괴롭게 하시는 것은, 징계를 주시는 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영적 진리와 또 하나님에 대하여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괴로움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이 괴로움을 받아야 되냐면 예레미야와 같이 이제 받아야 됩니다. 19절에서 고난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어떤 이런 어려움, 내가 하나님을 떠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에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이구나라는 걸 깨달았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마음의 처세는 뭐냐면 오늘 예레미야처럼 참으로 내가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말씀하셨듯이 이 고난이 지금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징계가 지금 반드시 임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예레미야와 같이 고난의 이유를 알고 이 고난에 대하여서 오래 좀 참음이 필요합니다. 인내와 우리 그 이발 목사님께서 어제 신의 성품에 대해서 수련회에서 인내에 대해서 말했는데 강하게 굳건하게 서 있는 것, 견디는 것, 이게 무엇이냐면 고난이 이렇게 임할 때 알잖아요. 복음을 알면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그 자리에. 그것이 이제 오래 참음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인내. 근데 여기서 만약에 떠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받쳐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가정이 무너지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도 가정의 고난이 임할 때도 누군가 한 사람은 그 안에서 인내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굳건하게 복음을 알고 깨닫는 사람이 서 있다면 무너지지 않겠지만, 그러나 그가 떠나게 되면 무너지게 됩니다. 이제 이런 것처럼 여기서 말하는 참는 것은 꾹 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가 이제 사라지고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굳건하게 서는 참음, 인내를 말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는 또 징계의 이유와 징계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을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또 목자에 대한 것입니다. 목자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은 양떼가 흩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제 21절에 목자들은 어리석어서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 속에서 알 수 있듯이 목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떼를 맡겼잖아요. 저는 이제 교회에서는 중등부 아이들의 양떼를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셨고, 또 저도 또 가정에서 이제 아내와 자녀를 하나님께서 양떼로 저에게 맡겨주셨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삶의 공동체 속에서 또 제가 품어야 할 양떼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양떼가 흩어지지 않으려면은 목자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깨달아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동안의 저의 사역을 중등부 안에서 이렇게 돌아봤을 때 내가 이렇게 아이들이 막 흩어지고 또 누구는 나왔다가 다시 나가고 또 장기간 아이들이 막 결석하게 되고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깨닫는 게 무엇이냐면, 이제 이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왜 부모님이 안 보내주실까, 아이들을. 왜 부모님이 우리 교회 중등부 좋은데 왜 안 보내주시지? 이런 교회가 어디 있다고. 지금 다른 교회 가면은 중고등부가 10명이에요. 10명도 안 돼요. 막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중등부만 30명, 고등부도 막 30명 이 정도 되고 이렇게 좋은 교회가 어딨나. 그래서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마음 한켠에 깊이. 그런데 돌아보니까 중등부 안에서 저의 역할은 목자라는 겁니다. 제가. 그럼 목자라면 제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아이들 영혼과 그 가정을 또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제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리석어서 이 목자가 어리석으면은 하나님이 양떼가 흩어지게 된다. 예. 그래서 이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진짜 목자와 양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해봤냐면 목자들이 이제 양떼를 이끌고 가잖아요. 근데 양떼를 이끌고 가면서 만약에 목자가 길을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 예. 양떼가 살 수 있는 길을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목자가 이렇게 딱 왔는데 어디를 막 갑니다. 갔는데 풀이 없어. 여기가 아니네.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다시 풀이 있는 곳을 막 헤매고 찾아다녀요. 그럼 양떼는 그 헤매고 찾아다니는 그 시간 동안에 풀을 못 먹어서, 양식을 못 먹어서 굶어 죽거나 또 혹은 떠나겠죠. 자기의 살 길을 찾아가겠죠. 저 목자는 믿을 만한 목자가 안 되는구나 하면서 자기 살 길을 찾아갈 겁니다. 마치 이제 그런 것과 같이 목자가 소경이면 소경이 소경이 인도하는 꼴이 된다고 이제 복음서에 말씀하시듯이 목자가 소경이면 다 죽는 겁니다. 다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가 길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묵상이 됩니다. 어떤 길입니까? 인생의 길, 구원의 길. 하나님 이렇게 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만 우리 인생의 행복이 있고 참된 평안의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그 길을 목자가 제시를 해줄 수 있고, 그 정확한 영적 길을 알아야만 이 양떼가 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목자에게 가면은 저 양들이 막 때깔이 좋고 털도 막 아름답고 털도 북실북실하고 막 살도 푸동푸동하게 찌고 하면은 다른 양들이 보았을 때 저 목자에게 가면 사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몰려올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과 같이 이 목자가 영적인 사는 길을 제대로 알았을 때 이 양들이 모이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깨닫는 것은 저번 주에 간증을 해드렸듯이 저의 아픔을 통해서 영적인 어떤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고 그 속에서 진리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양들을 비슷한 그 아픔을 가지고 있는 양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너가 겪었던 아픔으로 너가 그리고 그 겪었던 아픔과 이것을 네가 어떻게 극복을 하고 살아냈는지에 대해서 이 양에게 너가 가르쳐주고 양식을 줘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가 길을 모르면 흩어지게 돼요. 그래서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목자가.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이번 주 강단 메시지와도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뭐냐면 이번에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뜻을 정하라 이제 강단에서 메시지가 흘러왔는데 이제 이 속에서 두 목자가 있다라고 이제 묵상이 됐어요. 롯과 같은 목자, 그리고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 예, 롯과 같은 목자는 어떤 목자일까요? 자기 생각으로 양들을 이끄는 목자입니다. 자기 생각으로. 자기 할 말로 양들을 이끄는 목자. 이게 어떻게 될까요? 예, 다 망하는 겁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뭔가 감정적으로 깨달았던 거, 그리고 어떤 자기의 열심으로 신앙했던 것으로 어떻게 하죠? 그리고 자기의 어떤 가치관으로 자기의 생각과 어떤 자기가 살아갔던 세상의 경험과 경륜을 가지고 양들을 이끌게 되는 것. 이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없고 오로지 자기만 기준이 되어서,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내 말만 들으라니까 이제 이러면서 이제 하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이끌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롯과 같은 결과가 일어나는 겁니다. 다 망하게 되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겠죠. 가정에서도 롯과 같은 부모님이면 안 됩니다. 롯과 같은 부모님, 자기 생각으로 이제 우리 자녀를 이끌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영적 문제의 대물림이 오겠죠. 예. 심각하게. 저는 생각하는 게, 묵상이 되어지는 게 이제 두 자녀를 이제 양육을 하면서 일단은 첫 번째 깨진 것이 이겁니다. 내 생각대로 되는 자녀 없다. <laughs> 네, 나의 마음대로 뜻대로 되는 자녀는 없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됩니다. 심지어 밥 먹는 것조차도, 예, 주아야 밥을 먹어야지, 싫어. 이래요. <laughs> 벌써부터 싫다고 그럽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럼 뭐 먹고 싶어? 쉐이크 이래요. 그럼 허벌라이프 쉐이크도 갖다 주고, 그래 먹어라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또 이따가 주아야 물 마셔야지. 물을 너무 안 마셔요. 그래서 애가 이게 변이 좀 맨날 딱딱해가지고 얼굴 빨개지도록 막 힘을 주거든요. 그럼 물을 먹여야 되잖아요. 주아야 물 먹어야 이제 응가가 잘 나와. 그래서 물 좀 마셔. 그러면 싫어 그래요. 그럼 뭐 줘? 그러면 주뚜 줘요. 그러면서 <laughs> 주뚜 갖다 줍니다. <laughs> 주뚜를 또 먹고, 이제 이런 내 마음대로 되는 자녀구나. 주원이 둘째 작잖아요. 얘도 이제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잠을 안 자요. 잠을. 예, 잠투정이 너무 심해가지고 잠을 잘 안 자고 잠 자기까지 좀 오래 걸려요. 근데 요즘에 조금 좋아져가지고 이제 누워서도 자고 이제 이러는데, 어쨌든 내 마음대로 되는 자녀가 없다. 그래서 이제 봤을 때 먼저 여기서 이제 우리가 깨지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또 이제 또 한 명의 목자는 마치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가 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는 어떤 목자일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목자이겠죠. 이 하나님과 동행한, 그리고 이 구체적으로 언약을 잡은 목자라고 저는 이제 묵상이 됩니다. 언약을 잡은 목자. 그래서 이 언약 속에서 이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는 다 살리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가 가는 곳에서 다 살리고, 심지어 이 자기 롯, 조카 롯을 구하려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에 롯이 있는데 저기를 살려달라고, 심판을 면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잖아요. 의인 50, 의인 10명이었나요? 또 의인 한 명이 있으면 살려주리라 했는데 아브라함이 봤을 때 없어요. 이런 것 같이 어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살리려고 하는 마음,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서 그 백성을 살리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 자, 이거 저는 묵상이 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목자, 예, 이 목자가 바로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이 수련회 기간이었잖아요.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은 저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마음은 무엇이냐면 선생이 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선생이 아니라 아비가 되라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셔가지고 그동안에는 제가 좋은 선생이 되고자 했던 어떤 저의 모습들, 이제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아비와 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사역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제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 들으셨겠지만 이제 새로운 아이들 그리고 장기적으로 결석한 아이들 중에서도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제 수련회를 결단한 아이들이 많이 왔거든요. 그 10명 남짓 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사연도 있고 가정에서 문제도 있고 또 저는 이렇게 마음이 많이 가는 아이들은 가정도 가정이지만 정신적인 문제가 온 아이들이 좀 있습니다. 공황이나 또 이제 어떤 이런 우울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많이 왔는데 제가 이제 그런 것을 겪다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이걸 극복하기가 참 힘든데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병원에 가서 약 처방도 받고 치료도 받고 하면은 어느 정도 호전이 되겠지만 근본적인 치유는 무엇이냐면 말씀으로 치유를 받아야 되거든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 근본적 영적 치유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또 한편으로 이 생각도 했습니다. 2박 3일 수련회를 지내면서 너무 은혜롭고 감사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물질과 또 이렇게 삶으로 헌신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는데 제 한편으로는 어떤 숙제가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숙제. 근데 이게 뭘까 이게 고민하는데 수요일 날 수련회 딱 마치고서 이제 목사님께서 강단 메시지를 통해서 딱 답을 주셨어요. 치유 집회, 치유 센터, 이제 힐링 그런 거. 그래서 딱 제 마음에 그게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내가 이 수련회를 저희가 이제 자체로 한 지 2년 이제 했는데 벌써부터 뭔가 어떤 마음이 오냐면 자체로는 이걸로는 아이들 한 명 한 명 케어가 안 되겠구나. 이제 마음이 2박 3일은 짧다 너무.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는 이 아픔, 정신적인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에 대해서 좀 깊이 대면하고 들어가고 싶고 뭔가 이게 치유적인 어떤 그런 마음으로 그 아이에게 좀 다가가고 싶은데 2박 3일 동안에 할 일이 제가 너무 많고 이제 짧은 거예요, 너무. 그러다 보니까 아쉬움이 좀 있었고 숙제처럼 저에게 남겨져 있었는데 아, 거기에서 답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 치유 센터, 힐링 어떤 이런 집회 이런 것들이 2주, 3주 동안 이렇게 내리 아이들을 같이 함께 동거동락하면서 말씀이 들어가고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지는 이 시간이 꼭 필요하구나라는 것이 좀 많이 생각이 마음이 들어서 기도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목자가 어리석으면 양들이 흩어진다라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우리는 롯과 같은 자기 생각으로 양들을 이끄는 자가 되면 안 되고 아브라함과 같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이들을 살릴 것인가라는 이 마인드로, 이 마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들을, 이 양떼를 이끔에 있어서 진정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구일 뿐이고 우리를 통하여서 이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됨을 믿고 그리고 인생에서 예수님이 선한 목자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우리가 간절히 바라면서 영원한 목자이신 그 예수님과 함께 그들이 동행하기를 이렇게 도와주고 또 옆에서 협력해주고 같이 섬겨주는 우리 좋은 목자가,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삶에 이 후대와 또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이런 양떼들, 이 목원들이 예수 그리스도됨이 예수님이 선한 목자가 되어서 그들에게 선한 목자가 되고 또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어떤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목자에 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한 가지 또 깨닫습니다. 롯과 같은 목자가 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과 같은 목자가 되어서 언약을 잡은 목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우리 양떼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가르쳐 줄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잡는 법을 알려주게 될 수 있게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그 꼴을 우리 때 시마다 먹일 수 있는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여러 가지 육신의 문제, 정신 문제, 영적 문제를 가지고 있는 우리 양떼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살려낼 수 있는 우리 큰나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어려움을 통하여서 또 치유 그 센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또 이것을 향하여서 우리 후대들을 많이 살려낼 수 있는 이 집회를 통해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